반갑습니다. 행복을 여는 아침 편지. 오늘은 월요일 아침이고요. 저는 행복을 전달하는 신성철입니다. 여름이나 겨울에 수업을 하다 보면 교실에서 작은 소란이 하나가 일어납니다. 어떤 소란이냐면 어떤 학생은 춥다고 난리고 어떤 학생은 덥다고 난리예요. 그래서 추운 학생이 에어컨을 꺼버립니다. 그러면 덥다고 하는 학생들은 더 더워지겠죠. 이런 소란들이 왜 일어나냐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에어컨 앞에 앉아있는 학생은 늘 추워요. 근데 에어컨에서, 에어컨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학생은 늘 덥지요. 근데 에어컨 앞에 앉아서 춥다고 에어컨을 꺼버리게 되면 에어컨에서 멀리 떨어진 학생은 정말 많이 덥거든요. 그래서 추위를 많이 타는 학생은 에어컨에서 좀 멀리 떨어져야 되고, 추위를 좀, 어, 적게 타는 사람들, 더위를 많이 타는 학생들은 에어컨에 좀 가까이 앉으라고 제가 늘 말을 해요. 그리고 에어컨에 가까이 앉으려고 하는 학생들은 미리 옷을 조금, 어, 좀 두꺼운 옷을 좀 가지고 오라 그래요. 그래서 본인이 좀 추워질라 그러면 옷을 좀 입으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가 춥다고 에어컨을 꺼버리게 되면 정말 에어컨에서 멀리 떨어진 학생들은 많이 덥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춥다고 에어컨을 꺼버리게 되면 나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큰 피해를 본다는 사실, 제가 늘 학생들에게 강조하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춥다고 에어컨을 꺼버리는 건 나만 생각하는 이기주의자다. 그래서 항상 내가 춥다 하더라도 내가 추우면 에어컨에서 좀 멀리 떨어지고 내가 추우면 옷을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래서 타인을 생각하는 마음, 그것이 곧 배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한 주간 나의 배려로 또 내가 내세울 수 있는 배려는 무엇인지 좀 생각해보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배려가 있는 곳은 늘 따뜻합니다. 배려가 있는 곳은 늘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한 주간 내가 베풀 배려는 무엇이 있는지 고민하면서 그 배려를 실천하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행복을 전하는 신성철이었습니다.